안녕하세요. 세상 돌아가는 이야기를 배송해드리는 노장군 뉴스입니다. 오늘은 배구선수 김연경 씨와 가수 남진 씨의 응원사진을 인증했던 국민의힘 김기현 의원의 거짓말 논란 사건을 준비했습니다. 지난 27일 국민의힘 당대표에 출마한 김기현 의원이 페이스북에 올린 한 장의 사진이 온 오프라인을 발칵 뒤집었습니다. 김기현 의원이 게시한 페이스북을 함께 보시겠습니다. 사진 속에는 김기현 의원과 그리고 김연경 선수 그리고 가수 남진 씨가 보입니다. 김기현 의원은 꽃다발을 들고 있고 양쪽에 김연경 선수와 남진 씨는 이렇게 엄지척을 하고 있습니다. 사진상으로 보기에는 두 사람이 김기현을 응원하는 것처럼 보입니다. 그럼 김기현의 사진과 함께 올린 페이스북 글을 읽어보겠습니다. 어제는 오랜만에 반가운 사람들과 함께 편안한 저녁을 보냈습니다. 당대표 선거에 나선 저를 응원하겠다며 귀한 시간을 내주고 꽃다발까지 준비해온 김연경 선수와 남진 선생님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아낌없는 성원과 지지에 힘입어 반드시 승리하겠습니다. 김기현 의원의 글과 사진을 본 많은 사람들은 실망을 넘어서 분노와 배신감을 느꼈을 것입니다. 누가 보더라도 김연경 선수와 남진 씨가 자신들의 의지로 꽃다발까지 준비해서 엄지척을 하면서 김기현을 응원하는 것처럼 보이기 때문입니다. 물론 저도 실망을 했고 특히 김연경 선수에게는 절망감마저 느꼈습니다. 조금만 더 해보자, 해보자. 후회하지 말고 후회 없이. 이것은 김연경 선수가 도쿄올림픽에서 한국 여자 배구를 4위로 이끌면서 한 말입니다. 정말 진솔하고 간절한 외침입니다. 이러한 솔직한 리더십으로 팀을 단결시킬 수 있는 내공을 가진 김연경 선수가 무도한 국민의힘을 지지하고 윤석열을 찍었을지도 모른다는 생각은 어쩌면 대한민국에 희망이 없을지도 모른다는 절망감마저 들게 했습니다. 아마도 이런 생각을 한 것은 저뿐만이 아니었나 봅니다. 김기현 의원의 사진 한 장에 세상이 발칵 뒤집어졌습니다. 수많은 김연경 선수의 팬들이 식빵 언니에게 실망했다는 댓글을 썼다고 합니다. 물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응원한다는 댓글도 많았지만요. 김연경 선수는 힘들었는지 인스타그램에 댓글을 막아놓았다고 합니다.
그런데 어제 가수 남진 씨가 김기현 의원을 처음 본 사이라며 당혹스럽다는 입장을 밝혔는데요. 지인의 소개로 우연히 만났을 뿐 김기현을 도우려던 건 아니라고 했답니다. 자, 남진 씨의 전화 인터뷰 영상을 보시고 오겠습니다.
아, 이걸 꿈에나 생각했겠어요? 꿈에도? 아니, 이런 일을 꿈에나 생각했겠냐고. 처음 봤어요, 처음구나. 지인을 통해서 연락이 돼서, 그러면 야, 우리 또 우리 고향 사람이야, 고향 전라도더라고. 야, 그럼 밥이나 한번 먹자. 누가 연락이 와서. 그래서 이제 그날 저녁 약속을 그 여의도에서 한 거예요. 김기현 씨가 나온 건 그건 0.00001%도 모르고. 한참 찍읍시다. 그래서 여럿이 다 같이 찍었어. 근데 또 셋이 한번 찍은 것이 그거에 나온 거예요. 연경 씨랑 나랑 밥 먹으러 왔잖아요. 근데 무슨 꽃다발을, 내가, 아, 이건 이해가 가지. 내가 연경이 후배고 그러니까 꽃다발을 누가 말을 했다 해도 이해는 해. 그 거짓말이라도, 아, 그런 말이 나올 수 있겠구나. 하지만은 그 양반이 올 줄도 모르고 연경이 만나러 가는데 내가 꽃다발을 그 산에 온다고 준비했다는 게 말이 맞아요? 안 맞아요?
남진 씨는 김연경 선수 등 지인들과 여의도 한 식당에서 만났는데 그 자리에 김기현 의원이 갑자기 나타나 2, 3분가량 만나 인사말을 나눴고 사진을 찍었을 뿐이라고 밝혔습니다. 그리고 김기현 의원은 그곳에서 5분 정도 있다가 갔다고 합니다. 어이가 없습니다. 김기현 의원은 페이스북에 반가운 얼굴들과 함께 편안한 저녁을 보냈다고 썼었습니다. 과연 5분 동안 편안한 저녁을 보낼 수는 있습니까? 이어 남진 씨는 김기현이 들고 있는 꽃다발도 그쪽에서, 즉 김기현 의원 측에서 가지고 온 것이라고 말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아예 모르는 사람인데 이런 일에 휘말려 당혹스럽다고 말했답니다. 남진 씨의 인터뷰에 김연경 선수는 특별한 입장을 내지는 않고 남진 씨와 같은 입장이라고 밝혔답니다. 기가 막히지 않습니까? 국민의 전폭적인 신뢰를 받는 스포츠스타와 가수를 자신의 선거운동에 이용하다니 국민의힘 수준이 이 지경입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김기현 의원의 소름 돋는 거짓말들이 또 있습니다. 남진 씨가 인터뷰를 하기 하루 전날 김기현 의원은 CBS 김현정의 뉴스쇼에 전화 인터뷰를 했는데요. 사실이 들통날 줄도 모르고 천연덕스럽게 거짓말을 했습니다. 10초 영상을 보시고 오겠습니다.
아니 저기 이게 김연경 선수한테 사진 올릴 거라고 다 얘기를 하고 올리신 거였던 건가요?
네, 뭐 양해를 받고 올렸지 그냥 올렸겠습니까?
다 오케이 받고 올리셨다.
<laughs> 예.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와, 이게 국민의힘의 본 모습입니다. 김기현은 이것 말고도 여러 거짓말을 했는데요. 자신이 거짓말로 김연경 선수를 곤란에 빠뜨려 놓고 능구렁이처럼 김연경 선수는 정치적 의사를 표현한 것뿐인데 공격을 받아서 억울하겠다고 말을 했습니다. 이 부분도 짧은 영상을 보시고 오겠습니다.
예, 예.
마침 또 그날 그 자리에서 뵀는데 김기현에 대한 응원을 보내주셔서 제가 아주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죠.
예. 예. 김연경 선수 향해서 악성 댓글이 쏟아지고 있다 이런 뉴스 보셨을 거예요. 괜히 조금 마음이 안 좋으셨을 것 같은데.
그렇지 않아도 저도 그 기사를 보고서 마음이 조금 미안했었는데 본인 입장에서는 조금 사실 좀 억울하겠죠.
예. 예.
<laughs> 아니, 정치인도 아니고 그냥 누구든지 국민은 아무나 자신의 그 정치적 의사를 표현할 수 있는데 마치 정치인인 것처럼 돼서 상대 진영으로부터 공격을 받게 되니까 그건 영 전 바람직하지 않은 문화라는 생각이 들고요.
음. 음. 예. 음.
사람들은 정치는 쇼다, 즉 정치는 보여주기라고도 말합니다. 서로의 승세를 굳히기 위해서 어떤 이는 스스로 바보가 되기도 하고 어떤 이는 뻔한 거짓말도 서슴지 않습니다. 국민의힘 당대표에 출마한 유력한 두 후보의 모습을 보니 저 당의 앞날이 불을 보듯 뻔합니다. 그럼 윤석열 대통령 부부는 어떤가요? 저들은 권력을 쟁취하기 전에는 공정을 실현해온 공직자인 척, 남편을 잘 내조하는 선량한 시민인 척 국민에게 보여주기를 했습니다. 그러나 권력을 쟁취한 지금은 어떻습니까? 정치는 기본적으로 보여주기라는데 저들은 권력을 쟁취하기 전처럼 보여주기식 정치라도 잘 하고 있습니까? 윤건희 씨, 대선 전 그렇게 강조했었던 상식이라도 좀 보여주시지요. 지금까지 노장군 뉴스였습니다. 참고로 저 김건희의 오드리 헵번 사진은 저의 작품이었다는 것도 기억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